존나 카리스마 있어. 그러니까 여자들이 뻐기까지. 초장은?
초장 줄이?
응.
뭐해?
뭘 찍어? 빨리 타. 자, 세팅을 하세요. 사이드도 맞추고 이것도 맞추고. 왔다, 자기가 운전하면 뒤가 아주 그냥 널널하네. 자기 너무 붙였다. 자기 이걸 어떻게 이렇게 할래, 운전을. 좀 뒤로 가. 좀만 더 뒤로 가도 돼. 여기서 한 손목 조금 온다고 생각해. 여기 오른쪽에 보면 핸들 내리는 거 있어. 지, 안으로 더 넣을 수도 있고. 아, 핸들을 넣으면 된다. 자기 앞 의자 좀 시트 때리고 당기고. 응?
안 치우쳤어?
응. 하지만 오른쪽 보면 횡단보도가 파란불이죠? 아, 빨리 가. 왜? 끝차선, 끝차선. 너무 크게 가. 그리고 빨리 들어가야지.
응.
어메.
세상에. 헤딩에 그러는가 보다.
수호야, 엄마 운전하고 왔어.
어제 할만하디.
라가, 라가 왜 그랬어? 응, 아빠 뭐해? 아빠 열심히 청소하고 있지? 엄마 이렇게. 수호도 나중에 같이 하세요. 예. 예, 나중에 같이 하세요.
서운한가? 난 좀 비우네.
안수호 이 바나나야. 바나나. 미나 주무세요, 수호씨. 아빠 머리끄댕이 그만 잡고.
별 그렇게 구경하고 있을까, 우리 수호는?
우리 수호가. 수호.
위에 봐봐, 위에 봐봐. 우와, 시원하게 뚫려있네.
이따 비 오는 거 봐봐. 빗방울이 톡톡톡톡 떨어지는지. 표정이 그래. 너 이모가 말하면 어?
자꾸 손을 뻗어.
미안해. 이모가 가르치지 말고 반응을 해야 되는데.
가르치지, 가르치지 말고 반응하라, 물론.
가르치라 했다 또.
<laughs>
미안해. 이모가 그 책을 다 읽어놓고 또 그랬다.
가르치지 말고 반응하라.
어? 이모가 미안해. 다 읽어놓고 또 귀여워 죽겠지.
또 이모한테 끌려가는 수. 꼭 고르는 거 아니라고. 선물할 거라고.
너도 옷 사고 싶어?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
수야, 난 엄마는 왜 꼭 이런 걸 입히고 싶을까?
이런 이제 싫지.
엄마 취향, 엄마 취향은 이런 건데.
가만히. 예쁜 누나가 해주니까 가만히 있는 거 봐.
너 되게 가만히 있다. 엄마가 태울 때는 그렇게.
예쁜 누나가 해주니까 아주 그냥 가만히 있는 거 봐.
오?
여기 밑에 보시면은요. 아니 수호야.
자기, 우리 수업 과자 먹는 폼 좀 봐봐.
옛날에 그 곰방대 곰방대 피우듯이.
조선시대.
어? 고마워. 다 다음 달이야.
수호 아빠 뭐해?
인생 처음으로 나주에서 화순까지 온 기분이 어떠신가요? 네, 운전에 집중하십시오.
도로, 도로 봐달라고.
아우, 좋습니다.
차로에서 우회전하세요.
우회전이야.
거의 다 왔어. 오, 핸들이 너무 급커브입니다.
죄송해요.
천천히 가십시오.